자, 안녕하십니까. 더불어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. 오늘은 하이스틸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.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제 100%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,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 신중하게 자기 판단 하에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이스틸, 강관을 만들죠. 철로 된 관, 네. 강관을 주로 만드는 회사고요. 오늘 상한가 간 이유는 단순합니다. 업황이 개선되고 있다. 업황이 좋아지고 있다. 요런 거랑, 그리고 중국 관련된 게 있는데, 중국의 이제 관광 관련, 이 스틸 관련된 회사들, 자기네들 회사죠. 자국 회사들한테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부가가치세랑 비슷한 게 있어요. 증치세라고 그런 게 있는데, 이제 그거를 환급해 줬어요. 그게 한 9%에서 한 13% 정도 되는데, 그거를 일단 환급해 줬고, 그런데 이제는 그걸 폐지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와줬기 때문에, 아무래도 가격 경쟁력이 중국이 워낙 싸게 치고 들어왔잖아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은 수익성이 좀 더 나아질 거라는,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, 그래서 하이스틸이 오늘 좀 수혜를 받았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거래량은 굉장히 좋아요. 거래량은 지금 주봉인데 거래량 굉장히 좋죠. 네, 거래량 굉장히 좋고, 이제 업황 개선이라는 게 일단은 단기적인 건 아니에요. 중장기적인 걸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은 굉장히 좋아요. 주봉상에 거래량 굉장히 좋고, 일봉상으로 봐도 거래량 굉장히 좋습니다. 단지 이 대바닥, 원형 바닥을 크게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점, 그리고 반등이 여기 급등해서 급락이 한번 나오고 반등을 두 번 줬을 때, 이 두 번 줬을 때 최고점에 근접해 있다는 점, 요 점이 조금은 아쉬워요. 조금은 아쉽고, 물론 거래량을 봤을 때는 충분히 이 반등 줬을 때 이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, 일단은 유동 주식수를 좀 볼게요. 유동 주식수 938만 2천 주, 938만 2천 주인데 오늘 거래량이 5,200만 주가 됐어요. 지금 총 발행 주식수가 1999만 주인데 지금 5천만 주, 굉장히 많이 됐죠. 2.5배 정도, 총 발행 주식수의 2.5배 정도가 거래가 됐고요.
유동 주식수의 한 5배가 넘게 거래가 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은 높다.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차트다. 상승으로 갈, 이렇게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하지만 요쯤에서 조정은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조금 보시면요. 물론 강력하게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말은 달라지겠죠. 네. 하지만 지금으로 봐서는요. 제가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. 여기 올라갔죠? 여기 올라가고 여기 갭 있죠? 여기 갭 있고 여기 또 지지를 여기서 받아요. 올라갔다 지지 여기서 받죠? 그리고 떨어질 때는 여기가 깨지니까 황급히 떨어집니다. 그리고 반등이 여기, 여기. 지금 이 원점들이 다 근방에서 모이죠? 네. 그 근방에서 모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가 한 4,500원에서 한 4,300원, 4,200원 뭐 이렇게 되는데, 요 가격대를 돌파를 한다 그러면 4,500원을 강력하게 돌파를 한다 그러면 윗꼬리 안 달고요. 월요일날 윗꼬리 안 달고 올라간다 그러면 진짜 빠르게 5,500원까지도 돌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만, 만약에 여기서 밀린다 그러면 하루 이틀 정도는 더 밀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3일 정도는, 3거래일 정도는 밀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, 우리 또 다음 주에 5월 5일 또 수요일에 쉬는 날이죠. 어린이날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쉬는 날이 있으면 한 그 주는 조금 강한 반등이 시장에서 나오지 않죠. 네. 그냥 무덤덤한 그런 장이 나오기 때문에 뭐 시장 역할도 오늘 뭐 빠졌는데 이 종목 상한가 갔죠. 네, 상한가 갔어요. 근데 첫 상한가이기 때문에 그건 또 가능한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, 그렇기 때문에 또 시장도 또 봐야 되고요. 그래서 여기 가격대, 요 가격대를 돌파만 잘해준다면 빠르게 5,500원대 이상을 갈 수 있고, 여기서 밀린다면 조정은 한 2, 3거래일 정도는 나올 수밖에 없다 라는 점이 제 생각입니다. 요거 뭐 크게 막 무너지거나 이럴 만한 종목은 아니에요. 지금 상태로 뭐 주가가 갑자기 이렇게까지 확 밀린다던가 이러진 않을 것 같고요. 뭐 손절가는 저는 한 3,700원 정도가 맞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요. 하이스틸 잠깐 살펴드렸고요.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. 시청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